오늘 정책 설명회를 해주실 분은 허현준 전 청와대 행정관님이십니다. 예, 오늘 그 내용으로서는 중국 공산당의 국내 침투 현황과 해악 이런 제목으로 예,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전 청와대 행정관이신 허현준 행정관님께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유고하셨지만 황장엽 선생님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조직이라는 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저도 이천 년도에 황장엽 선생님하고 한 이, 삼 년간 어, 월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공동의 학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사, 오 명 정도가 황장엽 선생님하고 북한 민주화와 관련된 전략, 전술, 또 선생님이 당시에 이제 인간중심 철학에 관한 내용 뭐 이런 걸 예, 설명도 해주시고, 저희는 또 그에 따라서 저희들이 생각하는 여러 가지 사안들을 묻고 답하고 이런 문답식을 한 사, 오 명 정도가 하나의 팀을 이뤄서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오늘 이제 태영호 의원님 비롯해서 탈북민 지도자 동지들, 우리 회원 동지들이 북한 관련된 많은 이야기를 해주셔서 저는 북한 문제보다는 중국 문제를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오늘 정책 설명 형식으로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어, 중국과 관련해서 직간접적으로 아마 경험이 있는 우리 탈북민 동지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특히나 북한의 어, 경계선을 넘어서 중국에 들어갔을 때, 그게 이제 연변을 비롯한 동북 삼성의 땅을 밟았던 많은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 상당수가 아마 그 루트를 따라서 온 분들이 많을 겁니다. 물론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어, 그런 경로를 통해서 중국 또는 필리핀, 뭐 미얀마, 태국 이런 경로를 통해서 한국에 들어오셨으리라 생각을 하는데, 피할 수 없는 대부분의 경로가 중국을 거쳐오는 과정이 있었고, 그 과정에 어, 상당히 많은 분들의 희생이 동반되었습니다. 그 희생은 강제 북송이라는 극단적인 희생도 있었고, 또 여성들은 여성들이 겪은 어, 폭력적 사례들을 경험한 사례도 있었고요. 또 중국에 있는 것만으로도 공포의 상황에 직면해야 되는 그런 걸 경험했을 겁니다. 언제 어, 자신의 거주지에 중국 공안 당국이 들이닥쳐서 자신과 가족들을 연행해 갈지 그런 걸 끊임없이 걱정하고, 아마 때로는 꿈을, 꿈에서 그 중국 공안당에 쫓기거나 체포되는 이런 걸 꿈을 꾸었던 분들도 있을 것인데요. 중국은 살아있는 우리의 현실적인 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중국과 북한은, 중국 공산당과 조선노동당은 사회주의 형제당이라고 하고 있고 국가도 동맹국을 맺고 있습니다만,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의 입장에서는 북한을 적국으로 두고 있고 현실적 위협을 받고 있는 조건일 뿐만 아니라 중국은 과거에 그간에 이제 숨겨왔던 발톱을 본격적으로 드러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저는 오늘 그 설명에 있어서 그 역사를 간단히 먼저 설명을 드리고 최근의 상황, 뭐 비밀 경찰서나 공자 학원의 실태를 이야기를 하고 덧붙여서 좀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그 역사는 김한술, 속임수, 공산주의 전략의 역사는 뭐 최근의 역사가 아니라 중국은 긴 역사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모택동이 중국의 공산당을 이끄는 그 기간에도 그랬고, 중국에서는 위대한 어, 지도자로 알려져 있던 주은래라는 어, 중국의 이인자이자 총리였던 주은래조차도 실상은 김한술과 속임수의 사실은 대가였습니다. 모택동과 관련해서는 어, 최근에 연구하신, 연구한 내용들이 많이 폭로되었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뭐 문화대학, 저, 대약진이라든가 문화대혁명 과정에서 어, 많은 희생자들이 있어 왔다는 것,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중화인민공화국을 탄생시킨 이후에 약 삼 년, 삼, 사 년 내에 약 백만 명 이상이 실종된 그런 자료들은 이미 많이 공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택동과 관련된 가혹한 공산주의자로서는 폭로되어 있는데 주은래라는 인물에 대해서는 대부분 좋은 점만을 많이 기억하고 많이 있습니다. 상당히 점잖고 젠틀하고 덕장으로서 알려져 있는 주은래가 실상은 모택동 못지않은 굉장한 음모가이고 정적들을 제거하는 데 가장 중요한 인물이었고, 모택동의 여성 편력을 비롯한 공산주의자들의 야만적 행태를 가장 뒤에서 뒷받침해준 인물이 주은래입니다. 어, 몇 가지 이제 김한술과 속임수의 대가로서 어떤 사례를 좀 드리면, 국공내전이라는 시기가 있었죠. 예, 보통 이제 천구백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기간 동안에 중국 공산당과 국민당의 그런 대항전의 기간에, 국공내전의 기간에 국민당을 이끌었던 장제스 지도자와 중국 공산당을 이끌었던 모택동이 한마디로 중국 본토를 놓고 대전투를 하고 있을 때 당시에 장쉐량이라는 군벌, 장학량이라고도 부르죠. 중국 군벌이 어, 서안에 장제스가 오도록 해서 체포하지 않았습니까? 그 체포한 다음에 국공내전이 사실은 공산당과 국민당이 연합하게 돼서 그 후에 공산당이 국민당을 뒤집는 그 역사적 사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작전을 짠 게 바로 주은래입니다. 주은래가 장학량, 즉 장세량을 포섭을 해서 당신이 장제스를 체포를 한다면 중국의 모든 권력을 장쉐량에게 넘겨주겠다고 어, 장쉐량을 포섭하는 전략을 썼고, 장쉐량은 그에 넘어가서 어, 장제스를 체포를 했죠. 그리고 장세, 장쉐량이 체포되자 주은래는 어떻게 돌변을 했냐면, 너는 지도자가 될 자격이 없다. 어, 장제스가 중국의 지도자이다. 공산당의 지도자는 모택동이라면 다른 지도자는 장제스이다 하면서 장쉐량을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장쉐량은 어, 속임수에 넘어가서 국민당 군대를 사실상 무너뜨리는 그런 역할을 결정적으로 하게 됐죠. 또한 이제 이 차 대전 이후에도 트루만 대통령의 특사였던 마셜 장군이 주은래를 찾아와서 당시에 이 차 대전 이후, 이후에 어떤 연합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 마셜 장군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택동과 중화인민공화국 새로운 중국 공산당은 미국의 민주주의를 따라갈 것이다. 모택동은 개혁 지도자로서 민주주의 지도자로서 길을 갈 것이다. 미국식 모델을 따라갈 것이기 때문에 국민당을 지원할 게 아니라 공산당을 지원하면 중국은 미국식으로 갈 것이다. 미국식 민주주의로 갈 것이다. 이렇게 사실은 속임수를 썼죠. 그래서 그동안 미국이 국민당을 지원했던 것을 그 후로 아주 소극적으로 지원하게 되고, 그간의 군사적인 지원을 많이 받아왔던 국민당 군대는 그 후로 군사, 중국 공산당 군대에게 지게 됩니다. 이런 수십 년의 기만술과 속임수 역사가 중국의 역사이고, 이천십이 년 시진핑이 들어선 이후에는 본격적으로 그, 어, 발톱이 드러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호주에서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까지 어, 약 이천십 년도부터 한 칠 년 동안 동안 중국이 약 백만 명의 중국 이민자들을 이용해서 호주를 친중적인 사회로 만들었는데요. 특히 호주 북부 지역은 시진핑이 공식적으로 북부 지역의 개발 계획을 발표하면서 친중 사회의 저변을 확대를 하고 막대한 자금을 어, 호주의 자유당 의원들, 노동당 의원들, 학계 언론들에 뿌려서 친중 사회를 만들어서 중국 유학생들이 시위를 하면 어, 중국, 호주인들이 그 중국인 시위를 막지 못할 정도로 친중적 상황이 강화되는 그런 상황이 호주가 어, 이천십칠 년도까지 맞았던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 지금 한국이 그런 상황에 진입하는 지금 초기 단계에 저는 진입했다고 봅니다.
다행히 호주는 미국과 오랫동안 안보 동맹을 맺어왔던 역사가 있고 오커스라든가 인도 태평양 전략하에서 어, 미국의 동맹체제를 강화하고 또 친중이 너무 강화되는 것이 굉장히 위험하다는 호주 사회에 깨우침이 있으면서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후에는 호주가 굉장히 변화를 많이 해서 현재는 친중 분위기 아니라 중국인들의 거센 어떤 진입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반발하고 있어서 지금은 반중 사회로 호주는 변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지금 어떠냐? 최근에 근래 몇 년 사이에 중국 공산당에 대한 경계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도 초반, 이천십 년도까지만 해도 중국이나 또는 중국 공산당의 경계가 굉장히 오랫동안 약해져 왔습니다. 그 이유는 천구백구십이 년도 한중 수교 이후에 중국과의 경제적 무역의 영향도 많이 있었고 중국 공산당이 그간의 세계 전략을, 중국 공산당의 전략을 숨겨왔던 영향도 있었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천십이 년도 시진핑 이후에 어, 중국몽으로 알려져 있는 중국이 세계의 중심이다. 중화민족주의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다. 중국몽에 관한 세계적 전략을 드러난 이후로는 중국이 일대일로 전략과 국제세계 전략을 동시에 펴면서 각 나라에 중국의 통일전선 조직들을 많이 침투시켰습니다. 그게 최근에 나타난 어, 비밀경찰서도 그 한 일환이고, 한국에는 공자학원이 스물다섯 개 있다고 합니다. 공자학당까지 하면 서른아홉 개가 현재 한국에 침투해 있습니다. 그 통일전선 조직들은 뭐 비밀경찰서의 대표적 조직으로 알려져 있는 통일촉진이라든가 친선협회라든가 이번에 밝혀진 동방명주 같은 조직은 빙산의 일각이긴 하지만 그 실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일은 한국 사회에 있는, 어, 북한, 중국과 관련된 또는 북한과 관련된 여러 정보들을 중국 공산당 조직, 특히나 교무판공실 조직을 통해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이고, 모택동과 시진핑의 공산주의 전략을 세계화하는 또는 한국화하는 그런 전략이 두 번째이고, 세 번째는 현재 한국에 있는 중국인들 중에 반체제 인사들, 반중 인사들을 어, 중국으로 데려가는 강제적인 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국인들을 친중화하는 작업이 본격화되고 있고, 그 친중화하는 작업은 바로 어, 중국에 관한 위험성만 아니라 북한 민주화 운동을 하는 민주화, 민주화 운동가들에게는 중국이 한국에 침투할수록 북한의 민주화의 역량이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중국과 북한은 동맹국이고 중국 공산당과 조선공산당 형제 동맹으로서 끊임없이 한국 사회의 민주주의를 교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북한에 대한 경계를 약화시키고 북한 민주화에 위협을 가할 것이고, 중국 공산당의 세계 전략은 국제 공산주의 차원에서의 전체 공산주의 체제를 확산시킬 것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북한 민주화운동 동지들에게 북한 민주화운동의 한 고리인 중국 민주화 문제를 함께 하는 것이 바로 북한 민주화운동의 지름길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을 타격하는 것이 북한을 타격하는 것이요, 북한을 타격하는 것이 바로 중국을 약화시키는 전, 전략이다. 그래서 중국과 북한은 두 개의 민주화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그리고 북한 민주화 운동가들이 중국 민주화에 대해서도 중국의 자유와 인권 문제에 대해서도 함께 참여해 줄 것을 호소하는 그런 이제 사실은 좀 발표를 하고 싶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지금 아직은 중국이 국제 전략에서 세계 어떤 공산국가로서 일 등 국가가 돼 있지 못하고 미국이 미중 갈등을 통해서 중국을 제압하고 있습니다만, 우리 내에도 친중 세력이나 친중 인사들이 광범위하게 있습니다. 민주당 다수는, 압도적인 다수는 과거 운동권 출신들은 특히나 친중 성향 또는 공산당 동조 현상이 아주 강할 뿐만 아니라 보수 성향을 가지고 있는 일부 인사들조차도 친중 성향을 그 유혹을 아직 뿌리치고 있지 못한 현실입니다. 그만큼 깊게 중국은 우리 사회에 뿌리 잡고 있습니다. 그것은 경제, 문화, 사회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겨내는 힘은 북한 어떤 민주화를 이겨내는 정신적, 사상적인 싸움 못지않게 어렵고 힘들지만 함께 해줄 것을 믿고 또 그렇게 호소하면서 오늘 정책 발표를 대신하고자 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왔을 때 이름들이 많이 나왔죠. 주은래 생각났습니까? 그리고 길혜선 그 철도부설 이야기 들었을 겁니다. 김일성이 중국 공산당 당원이 되려고 시위를 했는 건데요. 길혜선 철도부설은 중국 땅 아닙니까? 길림에서부터 계룡까지 하는 철도인데 그때 공산당에서 가업을 받고 김일성이 시위했던 거예요. 이천, 천구백이십팔 년 여름이 아니겠습니까? 그게? 결국 가만히 보니까요, 중국 공산당에 의해서 김일성이 그들의 기만술, 속임수, 그 악랄성을 다 그대로 배워가지고 지금 북한을 저렇게 독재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허현준, 예, 우리 청와대 행정 말씀하신 대로 보면 북한 민주화운동이자 곧 중국 민주화운동 함께하는 것이 중요할 것이다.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어, 훌륭한, 예, 정책 설명을 해주신 우리 허현준 행정관님께 우리 큰 박수로서, 예, 성찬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